스승께서는 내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셨지만 나에게는 스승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스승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은 돈을 들였지만 스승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써야 할지 아시지 못했다. 대신 내가 그 돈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다거나 내가 쓰고 싶은 곳에 써버리곤 했다. 언젠가 나는 스승께 봄베이에 가고 싶다고 말씀드렸다. 그러자 스승께서는 원하는 만큼 돈을 가져가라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나는 오천 루피를 가져가서 축음기 세 대를 비롯해 많은 물건들을 샀다. 스승께서는 단지 이렇게 말씀하실 뿐이었다. 멋지구나 얘야. 그것들을 한꺼번에 틀어보아라. 그래서 세 대의 축음기를 동시에 틀어보았더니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다. 정욕과 탐욕은 결코 만족을 주지 못한다. 욕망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부풀어 올라 마침내는 불행의 늪이 되고 마는 법이다. 이러한 무지가 사원에 가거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설법을 듣는다거나 또는 의식을 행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수세기에 걸쳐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채워왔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여전히 불행하다. 궁극의 실재에 도달하려면 비본질적인 것에 대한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야만 한다. 필요 이상으로 소유하는 것은 스스로 장애를 만들어내는 일이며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이다. 꼭 필요한지에 대한 이해 없이 갖고 싶은 욕망만을 충족시키려 할 때 우리는 깨달음의 길로부터 멀어지게 된다. 욕망은 모든 불행의 어머니이다. 세속적인 것을 얻기 위한 욕망을 자기인식을 위한 것으로 돌릴 때 욕망은 깨달음의 도구가 된다. 그 단계에 이르면 욕망은 장애가 아니라 오히려 자아실현의 도구로 변한다. 간단한 비유로서 설명해 보겠다. 촛불은 산들바람만 불어도 꺼져버린다. 그러나 촛불이 꺼지지 않도록 잘 다루어 숲에 불을 붙이면 산불이 된다. 그때 바람은 불을 끄는 역할이 아니라 오히려 불이 세차게 타오르게 하는 역할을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구도자가 수행의 도움으로 욕망의 불을 알맞게 지펴나가면 그 불은 점점 자라나 크나큰 에너지로 변한다. 모든 어려움과 아픔은 장애가 되는 대신 성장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 이처럼 깨달음의 길에 장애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도 사실은 장애가 아니다. 자신의 약점이나 가치관 같은 것을 세상의 다른 대상들에게 투영하여 스스로 장애를 만들어내는 것일 뿐이다. 집착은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가장 큰 장애 중에 하나이다. 그러므로 집착을 버린다면 그러한 장애들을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다. 장애를 제거하는 데는 네 가지의 길이 있다. 첫째, 대상이 없으면 인간의 마음은 집착을 일으키지 않는다. 그러니 대상을 버리는 것도 하나의 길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대단히 어려운 일이다. 둘째, 세상의 모든 대상들을 가지기는 하되 그것을 도구로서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길이다.
그렇게 되면 대상은 더 이상 장애를 만들어내지 않는다. 이 길에서 중요한 것은 대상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다. 태도를 바꾼 사람은 불리하게 보이는 환경을 좋은 환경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다. 셋째, 극복의 길이다. 이기심을 극복하면서 온 정성을 다해 일을 하되 일의 결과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바치는 길이다. 이 길을 따르는 사람은 자신의 행위로부터 분리되어 삶의 바다를 유유자적하게 건널 수 있다. 넷째, 맡겨버리는 길이다. 자기 자신과 자기가 가진 것을 모두 신께 맡겨버리고 모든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사는 것이다. 이는 얼핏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참으로 어려운 길이다. 스승께서는 나의 잘못을 지적하는 대신 나약하기 때문에 곧잘 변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다. 나는 약점이 드러나면 깊이 반성해 본 뒤 그것을 변화시키기 위한 명상에 들어가곤 했다. 스승께서는 결코 이것은 하고 저것은 하지 말라는 식의 말씀을 하신 적이 없었다. 다만 내 스스로 일어나 걸어갈 수 있도록 길을 보여주셨을 뿐이다. 홀로 걸어가라. 그것이 내게 주신 스승의 가르침이었다.